대한민국 최고의 코미디언이 누구죠, 여러분? 아, 잘 안 들려요. 다시 한번 누구? 그분의 아직은 예비 사위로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 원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1년 동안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시고 수고하시고 땀 흘리셨어요. 그 보답은, 그 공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잘 알죠. 농업이 발달해야 대한민국이 잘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살다 보니까 별의별을 참 일이 다 겪고 있는데 참 외동딸 하나를 키우다 보니까 뭐 하나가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무슨 예비사위니 뭐니 하는데 나는 도대체 장인 될 사람들이 왜 딸이 시집가겠다는데 그걸 반대하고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가. 내가 이해가 안 가. <laughs> 아유, 내가 잠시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 머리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랬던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참 이건 뭡니까? 예. 예, 약주는 천천히 나중에 드시기로 하고, 약주는 우리 공연을 해야 되니까.
너무 반가워요.
거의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안주 좀 드시지 그냥.
가평이 최고야.
참 저분이 최고야. 어? 소주 들고 와서 나를 안주 삼아서 먹고 한 잔 하고 또 쳐다보고. 야, 안주감이 이런 안주감이 어딨어.
<laughs>
나는 최고의 안주감, 여기는 최고의 사위감. 맞죠? 어머님들이 보는 눈이 정확하다니까. 어. 하여튼 지금부터는 내 딸이 시집가겠다 남자를 데리고 무조건 찬성해야 돼. 반대하는 장인 있으면 나한테 데리고 와. <laughs> 아주 양심에 찔린다, 찔려. 이쪽 가평은 처음인가요?
가평은 제가 왔죠.
뭐라고?
몇 번 와봤죠.
몇 번?
여기에 그 저기 빠지 아시죠? 물놀이 하는 거 거기에 제가 많이 왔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걸 굉장히 좋아해요.
뭘?
잣.
잣.
가평하면은 잣이죠. 발음을 잘해야 돼요.
이게 잣이 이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게 아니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음식에 잣 들어가면 일단 먹고 행복한 마음으로 그냥 잣 잠이 오게 돼 있어.
잣
맞지요? 가평잣이 최고야.
최고예요.
그래서 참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친구는 축복이고 저는 은혜입니다. 나는 우리 하나님이 주셨다고 늘 생각해서 선물이라고 생각해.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된 것도 이것도 선물이에요. 그죠?
근데 이런 인사 말씀 드릴 때는 얼굴 좀 봐주시지 전부 배만 쳐다봐. 에? 아니 원혁이 볼 때는 얼굴 봐주고 내가 여기 볼 때는 내 배만 쳐다보고. 어? 그렇지만 12kg를 뺐어. 드디어 10kg. 나는 살 빼고 박수 받기는 태어나서 처음이야 내가. 그래서 오늘 선물로 이렇게 열광해 주시는 수많은 팬들, 오늘 또 뽀랑이 분들도 또 많이 오시고 우리가 또 유튜브를 하는데 그것도 팬들이 오셨어. 그래서 새로운 노래가, 어머, 원혁이가 태어나자마자 본인 곡이 나왔어. 드디어 그 곡을 지금부터 한 곡 두 곡 선물로 드리고 중간에는 또 우리 두 사람의 부속품이 하나 있어. 이마트 가면 1+1이 있죠. 오늘은 1+2 해가지고 뭐 하나가 딸랑딸랑딸랑 따라왔어. 잠시 후에 소개할 테니까 우선 원혁이 이 곡을 소개하면서 한번 선물로 드려봅시다.
네. 지금부터 들려드릴 곡은 세잎클로버라는 곡인데, 세잎클로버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세잎클로버는 행복이에요.
행복,
근데 사람들은 세잎클로버보다 뭘 더 좋아해요? 이거는 꽃말이 뭐예요? 행운이에요.
행운.
근데 이게 잘못된 게 있어. 사실 행운보다 우리 주변에 이미 우리 발 밑에 있는 행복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노래를 들어보시고 지금부터는 행운보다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행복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잎 클로바는 여고생 때 많이 따봤어, 그죠? <laughs> 책갈피에다 넣고 남학생 주려고. 오늘은 여러분에게 행복을 드리기 위해서 세잎클로바 원혁의 노래로 갑니다. 가봅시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하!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건 정말 아니야. 행운보다 더 좋은 게 또 하나 있지. 행복의 세잎클로바, 행복의 세잎클로바, 세잎의 꽃말은 행복이래요. 아, 몰랐네. 아, 몰랐네. 행복을 내 발밑에 두고도. 하!
원혁이만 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새끼들을, 이 어린 것들을 그냥 혼자 내버려 둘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 차에 삐짓고 탔지. 타니까 왜 탔니? 그래서 거기까지 가는 동안 오는 동안 너희들 심심할까 봐 탔다 그러더니 여기 딱 서니까 제 딸이 그냥 내 허리를 잡더니 아빠 원혁이랑 같이 올라가서 무대에서 어르신들 한번 즐겁게 해줘. 그래갖고 올라오는데 잘 왔어요 내가? 아니야, 내가 올라오는데 지금 놀래가지고 기절하신 분만 네 분이 기절하셨어. 아유, 그분들 때문에 내가 청심환 5알 잘 사왔어. 근데 이 어머니는 이 평생 칠 박수를 지금 다 치는 거야? 내 저 어머니처럼 박수 치는 분 내 태어나서 처음 봤네. 저 어머니한테 이 포도주, 에?
와,
내가 이 박수를 1년 칠 거를 다 쳤어. 어디 가서 그 아줌마. 예. 요거 선물. 예.
축하드립니다.
요거 내가 계산할 거야. 내가 계산할 거야.
가평 포도즙. 와.
어쩌면 파마도 잘 나왔네. 그냥 오늘 여기 한마당 축제에 참가하느라고 그냥 파마까지 새로 했어.
<laughs>
근데 이 가평에는 미장원이 한 군데야? 어떻게 뽀글이 파마가 다 똑같아? 원장 똑같은 사람이 다 파마한 것 같아. 어? 아유, 또 여기 계신 어머니는 염색도 잘 나왔네. 그냥. 예. 알았어. 예. 하여튼 오늘 기분이 어때, 원혁이? 오늘 이렇게 보니까.
아니 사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사실 맑지 않아서 너무 걱정을 했어요. 오늘 어떻게 많은 분들이 오셨을까?
오면서 차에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몰라. 비가 안 내리게 해달라고.
아버님께서 오늘 정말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이게 행사가 잘 돼야 될 텐데 날씨가 안 좋아서 걱정이다 하셨는데 사실 이 날씨라는 게 무색할 정도로 이 얼굴들이 너무 밝으세요.
걱정을 했어. 지금 나는 얼굴 이 안에다 무슨
화창하다, 화창해.
조명을 켜놓은 줄 알았어. 어쩌면 이렇게 광이 나고 윤기가 나고 비 한 방울도 안 떨어졌잖아.
아, 전혀 안 떨어졌어요.
야, 세상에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좌우지간. 에?
아니 왜 이렇게 오늘 얼굴들이 밝으신 거예요?
네가 와서 밝아졌다니까 한 곡을 더 보내줘야 돼. 맞지?
드려야죠. 드려야죠.
예.
드려야죠.
그래서 이 한 곡은 뭐냐면 이번에 신곡이 나온 곡 같이 나왔는데 조선의 사랑꾼 다 보셨지?
네.
조선의 사랑꾼의 그 사랑꾼만 따가지고 노래를 만들어서 작곡을 해서 세상에 선물로 보내왔어. 그렇지. 여기 작곡가가 한 분이 계시다. 바로 바로 나온다. 자, 그러면 원혁의 노래 사랑꾼을 선물로 또 띄워드립니다.
하늘의 별도 달도 아빠가 따줄게. 사랑꾼 달려간다. 너만의 사랑꾼. 널 향한 이 맘에 유턴은 없어. 끝까지 가는 거야.
너는 앞으로 가평에서 무슨 행사가 있는데 부르지 않더라도 와.
네.
그냥 와서
네.
돈도 받지 말고 행사가 여기서 펼쳐지면, 가평에서 펼쳐지면 너는 무대 주위를 왔다 갔다 해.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사회자가 이렇게 보고 너를 소개하면 무조건 올라와서 흔들어.
네.
왜? 이렇게 응원단이 난리가 나니까. 어?
감사합니다.
이건 다 어머니 아버지 덕분이라고 생각해.
네.
어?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렇게 기분 좋은 적이 별로 없는데 오늘은 정말 이걸 대박이다. 지금 요거 녹화해가지고 집사람한테 보낼 거야. 어? 괜찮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그렇다면은 오늘 이 자리에 one plus 뭐라 그랬죠? Two. 그렇지, one plus two.
Two, two.
우리가 오는데 부속품이 하나 따라 올라왔다 그랬어. 그 부속품을 소개하겠습니다. 보시기에 정말 8년 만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저를 갖다가 참 감동시킨 나의 영원한 파편 부속품 이수민 양을 소개합니다. 네, 아유 참, 요건 어디 가나 이거 따라다녀 그냥. <laughs> 그래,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인사 말씀 좀 들어보고 가만히 있어. 여기 무슨 개모임 왔어? 지금 가만히 있어. 인사 말씀 시작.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두 남자, 아빠와 오빠 두빠의 그녀, 무남동녀 외동딸 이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도 다 따님도 계시고 아드님도 다 계신데 이렇게 또 수민이를 이뻐해서 그냥 아주 그냥 감동의 눈물이 그냥 쓰나미가 몰려오네.
감사합니다.
그냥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냥 오늘 그냥 추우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바지 입고 오라니까 아니다 이쁘게 보인다고 얼어 죽는 한 있더라도 치마 입는데 그렇다고 또 치마까지 입고 왔어. 가평에 처음 와봤지?
가평에 저는 처음 와본 것 같아요. 처음 왔는데 이렇게 분위기가 핫한 곳인 줄은 몰랐어요.
참 원혁이 못됐네. 이 좋은 곳에 너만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수민이 데리고 오면 어디 무슨 덧나니? 와서 잣도 좀 먹이고 와서 보면은 여기 사과도 있고 뭐 포도 먹을 게 천진데 데리고 오지.
맞아요. 맞아.
너만 앞으로
맞아.
니네들이 안 보인다 그러면 가평 간 걸로 내 생각할게. 어? 가평. 이 얼마나 저 물안개 봐라. 물안개가 쫙 있고 그냥 저쪽에 산도 있고 물도 있고 강도 있고 사람도 있고 여기 사람 냄새가 나지 않아? 그렇지?
아니, 날씨는 쌀쌀한데 분위기는 뜨거워요.
예. 이 날씨가 쌀쌀하다고?
네.
난 지금 온몸엔 열기를 느낀다. 열기.
뚱뚱해서 그래요, 그거는.
그래서 12kg 뺐어. 내가 운동도 하고 식이요법도 하고 정말 몸 관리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살 빼는데 얘 잔소리 때문에 뺐어. 잔소리 때문에. 아빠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이 귀에다 대고 이명이 왔어. 이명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더 뛰어, 더 뛰어, 더 뛰어. 그러니까 딸의 사랑으로 살이 뺐다 이거지.
그렇죠.
예.
네.
근데
맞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어머님과 아버님들을 즐겁게 해드려야 될 우린 의무가 있어.
그렇죠. 아빠는 건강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지.
네.
알았어.
원혁이하고 수민이 지켜주라고?
건강해가지고.
얘네들이 날 지켜줘야지. 내가 지켜줘야 돼?
맞아요. 건강을 지키는 게 지켜주는 거죠.
엄마가 시킨 대로 할게.
예.
아, 알았어.
예.
수민이 때문에 살았다고?
맞아. <laughs>
그건 맞아. 정답이야.
알긴 알아요?
뭐?
알긴 알아요.
지금 알았어. 지금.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셋이서 이번에는 트리오로 노래 한 곡을 보내드립니다. 이럴 때 오늘 우리 셋이서 뭔가 보여줄 때 나와서 춤추신 분들은 본인 수명의 10년은 더 살아. 그리고 지금 몸이 불편하시고 마음이 불편하신 분, 가슴앓이 속병, 뭐 관절염, 치통, 무슨 통, 하여튼 그 통, 이 통, 저 통 다 날 수가 있어. 왜? 우리가 노래를 하면서도 기도를 하거든.
아.
이 살을 빼니까 부작용이 있어. 이게 자꾸 이게 흘러내려가지고 걸리는 게 없어 이제는 바지에. 알았어. 사랑의 트위스트 음악 주세요.
한번 신나게 즐겨 볼까요?
갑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십시오. 갑니다.
가자.
자, 음악 살리고 살리고 나이트클럽으로 만들어버려.
하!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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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두비두비두비두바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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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트위스트 추면서 주름 모두 이리 신나게 멋지게 가자.
하!
수도권 유일의 청정지역 북면이요. 그걸 호반 낭만의 고장이 청평면이고, 나는 모르는 것 빼고 다 알아. 유명 농계 고장이 바로 설악면이요. 어? 그리고 뽀식이가 좋아하는 게 짜장면이고. 예.
뭐를 읽고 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뭐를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끝에가 안 보여서 지금 못 읽어. <laughs> 그 모든 게 합쳐서 바로 이곳이 가평이요. 맞죠? 자, 그러면 앵콜 한 곡 해야 돼.
그러면 저희가 앵콜을 할 건가요? 그럼 앵콜 하기 전에 숨 좀 돌릴 겸 네, 홍보 하나를 또 해볼까 합니다.
나 숨 물도 좀 마셔야 돼. 뭐 무슨 홍보요?
제가 유튜브 개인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어머니들도 다 보고 있어.
네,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이용식 오래 살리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이용식 오래 살리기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뽀TV라고, 아빠가 뽀식이의 줄임말이에요.
<laughs>
아뽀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유, 부끄러워 죽겠.
감사합니다.
아유, 거기서 그냥 얘가 그냥 운동시키는 바람에 내가 이렇게 사람 모습으로 되시오. 아주 그냥 내가 이 배를 보여주고 싶어 미치겠어 그냥. 얘가 운동시키는 바람에 이제는 양말도 내가 신어.
아니, 어머님 말씀 좀 들어보세요.
뭐라고? 딸 때문에 살아있다고?
딸 때문에 살아있대요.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근데 그걸 얘가 시킨 것 같아. 얘가 뒤에서 시킨 것 같아. 다 조종한 것 같아. 그렇다면 이번에 앵콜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딘지 알아요? 그곳이 바로 저 푸른 초원입니다. 그린 색깔이 쫙 있는 저 푸른 초원. 님과 함께 한번 멋지게 한번 떠나봅시다. 마지막으로 출발합니다.
불태워볼까요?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가평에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그림 같은 가평에서 여러분과 여러분
네, 여러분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건강이 최고예요. TV에서 또 저희 아빠 보실 때마다 생각나시면 아빠 건강 위해서 한 번씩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많이 찾아주세요. 우리 뽀시기 유랑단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는 군수님 가신 줄 알았지. 세상에. 아니 우리는 형제처럼 지내고 형 동생 하면서 전화 자주 연락을 하는데 오늘 여기서 초대해줘서 정말 고마.
아하.
세상에 어쩌면 그냥 눈도 조금 더 커진 것 같아 그냥. 아유 그냥. 군수님의 건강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포식이 형한테 제가 가평 특산물 잣선물 좀 하려고.
와. 그 유명한
의장님.
저는 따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예, 따님한테 또 드리시고.
아, 우리 최정영 의장님도 우리 김재경 농민단체협의회 회장님도 이렇게 예, 오늘 멋진 공연 잘 봤어요 진짜. 아, 대단했어요.
예. 나는 그냥 우리 또 우리 군수님은 한번 약속하면은 꼭 지키기로 소문난 분이고 항상 구두는 잘 안 신어. 운동화만 신고 현장을 다니는 분인데 오늘 아주 그냥 깔끔하게 구두도 닦았는데 이제 점점 점점 하얘지기 시작하는 거야. 군수님은 진짜 내가 볼 때도 진짜 그냥 농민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난 분이니까 앞으로 가평 잘 살게 좀 해주시고 네. 그리고 뽀식이 좀 자주 불러. 우리 유랑단도 좀 네, 네. 의장님도 마찬가지고 회장님.
오지 말라고 그래도 내가 올 거야 지금. 근데 군수님하고 나하고는 또 짰어. 몰래 내가 깜짝쇼로 나타나기로 딱 해갖고 뽀식씨 그냥 몰래 있다가 살짝 나타나 주세요.
아.
그래서 나 바쁜데 하니까 안 나타나면 의리 끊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왔거든. 잘 왔죠? 예? 이제 계속 올 거예요? 차렷 우리 여섯 분이 여러분께 우리 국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